생각보다 순조로운데요? 뭐라도 해봐. 안돼! 나 아파 나 아파. 잠깐만, 다시 뛰는 거보단 그냥 죽자.
네, 리셋해. 야, 망했!
아!
야, 망했!
잠깐만! 리셋, 리셋 좀 해주세요.
저기서
리셋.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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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활 필요하신 냥꾼님 계십니까? 이게 필요한데 여기 왔다고요? 예? 템 드시러 오셨어요?
한대 가볼까요?
예.
심플하게?
예, 심플하게. 와!
가?
누구예요? 아니, 올신화 하신 분이 저런 실수를 기둥 찍는 이유가 있다니까! 저는 이 파티를 하자고 한 적이 없습니다. 태상님이 하자고 했어요.
저도, 저도 한 적 없습니다.
자, 달력 초대를 해보겠습니다. 그들이 오고 있습니다. 놀랍게도 흑마가 없습니다. 그래서 다 소환해야 돼요. 한 땀 한 땀. 마을도 못 가. 가면 다시 날아와야 돼. 생존기가 파티 프레임을 가려버리는데요. 태상 형님, 형님 어디 아프세요?
어? 아플 것 같아.
어디 가요? <laughs>
어디든.
십사냥꾼 라소크 신화 처치 미션. 이게 국민신화 학원 파티도 초보자분들 모아서 가면은 세 개 잡는데 한 세네 시간 걸려요. 전 세계 그 어떠한 막공도 오늘 잠깐 모인 얕은 짬바로는 절대로 잡을 수 없는 단계입니다. 고정 공격대 단계죠. 이번 시즌 같은 경우에는 라소크입니다. 이 라소크가 이제 수문장이기 때문에 보통 한 여덟 시간에서 열 탐, 그러니까 한 주 고정 공격대로 시간을 약속해서 가는 파티들이죠. 오늘 이 미션은 영국에서 시작하여 태상 형님이 갑자기 돌드컵에서 저랑 민주님이랑 대결해서 지면 십사냥꾼 파티를 짜겠다, 본인이 공대장이 하겠다, 뜬금없이 얘기를 해버려가지고 출발한 파티입니다.
그런 말 한 적이 없습니다, 저는. 그런 말 한 적이 없습니다, 예.
<laughs> 형님이 얘기해가지고 지금 추석 저는 마음 편안히 보내야 될 토요일 낮에 이렇게 재미난 컨텐츠를 하게 되었는데, 아마 태상님은 이걸 모으지 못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제가 이분들을 모으려고 이 주 동안 방송에서 광고하고 고수분들 귓말하고 모으는데 엄청 고생했거든요. 오늘 또 이 파티에 미션이 있는데 혹시 이건 양꾼님들 카운터에 맞춰서 정확히 다 같이 리셋 한번 해주시겠어요? 동시에 리셋 부탁드릴게요. 자, 제가 카운트 할게요. 펫 다 없애시고.
삼, 이, 일.
자, <laughs> 감사합니다. 저 그럼 형님 이거 오늘 어떻게 보십니까?
두 시간 안에 끝날 듯?
두 시간 하네요. 오늘 파티 조건을 사 신화 플러스 신화 로그 구십오 점으로 모으다가 all 신화 하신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구십 점까지 컷을 내렸거든요. 그래서 뭐 all 신화 부캐나 오신화를 하신 분들 이런 분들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너무 오고 싶다, 나 영로그는 구십구 점이다 하시는 뭐 첫 경험 하시는 분도 오셨고, 또 뭐 삼 신화부터는 공략을 조금 알려드리면서 하도록 할게요. 마주! 마주는 누가 받아야 될까요? 냥꾼분들의 의견을 한번 들어보죠. 한 개밖에 없어. 딱 한 개. 까치킹님이 받아야 된다고요? 와, 이분은 부캐도 사백사십팔이에요. 아직 까치킹님 마이크 되세요? 아, 협회장님 몰라요.
제가 협회장인가요?
그냥 하세요 오늘부터. 아니 이거 부캐 아니세요?
개 중에 템 제일 좋은 거예요.
냥꾼이 몇 개세요?
일곱, 여덟 개?
<laughs> 올신화 하는 거 몇 갠데요?
다, 다섯 개인가?
오늘부터 협회장 하세요.
감사합니다.
예예.
<laughs>
저희 까치킹님, 냥꾼 하면은 물몸에 쓰레기에 게임 잘 못하는 아저씨 등등 아주 안 좋은 인식들이 가득하잖아요. 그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것에 대해서?
잘못된 생각이죠.
잘못된 생각이다. 그럼 냥꾼은 어떤 직업입니까?
물론 그런 분들도 있겠지만 다른 직업도 다 그런 사람 있어요.
<laughs> 아, 있어요 그런 분들이? 아, 예.
냥꾼만 냥꾼 유저가 많아서 그렇게 더 보일 뿐이지.
혹시 우리 냥꾼이 그래도 무슨 무슨 직업보단 좀 낫다 하시는 직업이 있을까요?
다 평등하죠, 직업은.
아, 나 직업은 다 평등하구나. 아, 역시 협회장님으로서 다, 아, 다 필요하다라는 전제 중에서 그나마 좀 우리가 그래도 이 직업보단 좀 낫지?
다 필요한 다 다 필요한 직업이에요. 왜 자꾸 갈라치기를 하시는 거예요?
<laughs> 그러면은 오늘 마주 받으셔서 <laughs> 딜 일 등 하시고.
아, 그 선빵우님 마부 하나 아니어서 망토 마부 하셨어.
<laughs> 뭐라고요? 어디요? 누구? 누구? 아니 협회장님! 이분 망토 마부 안 하고 다닌대요. 전국 냥꾼을 욕하는 일 아닙니까 이거? 아니 아파 죽겠는데 광피 발라야지. 와, 템은 다 좋다 진짜. 와, 오늘 저기 시너지가 지능이 없고요. 생석 흑마 관문이 없고요. 왜 발바닥이 안 들어가지? 뭐야?
발바닥 이심에 말 가셨나 본데.
아 뭐야 어디 갔어? 마을 가면 안 된다니까.
<laughs>
흑마가 없어서 마을 가면 안 된다고. 해외여행 가듯이 캐리어에 다 싸와요. 음식도 영약도 룬도 반투스도 라면 전부 다 드라이기까지 다 싸와. 브레스 그쪽입니다.
아!
와, 올신화인데 올신화 냥꾼 능지. 이야, 이게 냥꾼? 아!
야, 도발 왜 안 해주니?
아, 전철간 이중 못 버티나 형님?
저기요. 아, 뽕수형님 많은 감사합니다. 꿀꿀.
<laughs> 뭐, 뿔뿔 형님 뭐라고요?
아, 제가
형님 어떡할까요? 이 진실험체를 먼저 가요 말아요?
저기 유업체 먼저 가야 돼.
네, 융합체부터 가시죠. 왼쪽으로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부활 좀 해주고 가세요.
부활 좀 해주세요 <laughs> 선생님들. 저희 공대장님이세요. 아픕니다 이때. 적자 머시갱이 그 뭐 저 그 그런 거 있잖아. 그 뭐 고매 거시기 어?
자, 상계 이거 맞으면은 무조건 석 같은 거 먹을 아, 석이 없구나. 치물향 먹으세요?
<laughs> 석 없어요 형님. 자꾸 없는 것만 찾아.
마무리하죠.
이야, 다들 너무 잘해. 생각보다 순조로운데요? 뭐라도 해봐. 안돼. 나 아파 나 아파. 잠깐만 다시 뛰는 거보단 그냥 죽자.
네, 리셋해. 자, 망해!
아!
야, 망해!
잠깐만 리셋, 리셋 좀 해주세요.
저기 저
리셋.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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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있는 거죠?
막내가 뛰자. 실례가 안 되면 우리 힐러분들 중에 이십 대 있으세요? 삼십 대십니까? 이십 대 초반 없어요 여기? 팔십팔 년 용 뛰시고 스물여덟 살. 이십 대예요 삼십 대? 삼십 대시죠? 어, 그러면 이제 매번 하푸딩님이 뛰는 걸로. 나이순이라 가지고 장유유서의 게임이라서 라소크는 갈 수 있는 걸까? 형님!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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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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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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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두 번, 두 번.
형님! 형님 왜요? 형님! 지웠어요 지웠어. 이중, 이중이고 나발이고 지워 그냥 살려줘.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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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고 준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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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지금 지금 우리 지어놨다.
형님 어딨어? 형님 어딨어?
아니, 지금, 지금, 지금.
아! 아 형님 모르고 도발했어. 다시 모르고 도발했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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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다시 도발했어요. 형님 저 여기 있을게요. 형님 안 보여. 형님 안 보여. 정신이 없어. 안 보여. 구체 없는 데로 가요.
때릴게.
됐어. 마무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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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해.
내 맞춰, 내 맞춰, 내 맞춰, 내 맞춰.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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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아, 우리 우리 오른쪽을 뚫어서 써야 되나?
왜요?
전면하고 뛰어야 되나?
<laughs> 아 그렇네.
그래, 이걸 오른쪽을.
전멸하면 뭐 제가 뛰죠 뭐. 은신으로 오지 뭐.
아, 저기 응답 있어. 우선 전멸하면 다 같이 뛰어서 잡자.
네, 시간 아껴야 되니까. 아시죠? 쫄 리젠 시간 네 시간인 거.
네, 힐러분들이 심각성을 느꼈는지 돌을 던지고 계세요. <laughs>
힐러들이 돌을 던지고 있다는데요. 많이 놀라셨죠? 양꾼하면 딜 아닙니까?
망표 좀 빠르게.
딜로 조져주십시오.
야, 망표 좀 빠르게. 자, 들어가, 안 들어가도 되겠다. 안 들어가도 안 돼, 안 들어가도 돼.
어?
어, 칼났네.
왔다 왔어. 쫄 정리하고 경매하겠습니다.
오, 머리.
활 필요하신 냥꾼님 계십니까? 이게 필요한데 여기 왔다고요? 예? 템 드시러 오셨어요? 지금 이 하드한 컨텐츠에 아이템이 필요한 자가 왔단 말인가? 살펴봐. 뭐야, 생량이네.
생량의 형태 야냥 준비하셨네. 야냥이나 먹고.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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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량 같은 거 그만하고 이거 먹고 빨리 하세요. 어 그래 그래. 자, 여기서 잠깐 통계 보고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라소크 신화를 전 세계로 봅니다, 통계를. 자, 그리고 모든 클래스를 사냥꾼으로 볼게요. 전 세계 최고 냥꾼분들 여기 다 있죠. 그래서 여기서 아무나 하나를 클릭합시다. 자, 그래서 받은 피해를 봐요. 봐, 냥꾼은 얘는 왜 이렇게 아프게 맞았지? 잠깐만요. 다른 냥꾼을 볼게요. 까치킹님, 까취킹님 있어요. 자, 까치킹님 받은 피해 볼까요? 봐요, 밑에 있죠. 자, 그리고 또 아무나 클릭해볼까요? 아무나. 자, 졸라 아프게 맞았네요. 잠깐만요.
아, 이거 딜이야, 딜. 그건 딜이잖아.
아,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어, 예. 아, 딜이었어요, 딜이었어요.
방금 딜이잖아, 딜.
죄송합니다. 자, 백육 등 냥꾼 받은 피해. 예, 뭐 그렇게 아프게 맞지 않아요, 생각보다. 냥꾼은 좋아. 여러분들은 잘못된 인식 속에서 살고 있는 거예요. 봐요. 냥꾼들은 데미지가 최하잖아. 그래서 제가 이 통계를 열심히 공부하면서 왜 이럴까 생각을 해보니까 이런 거예요. 냥꾼은 스치면 다 한방이기 때문에 진짜 목숨을 걸고 안 맞고 있는 게 아닐까. 여기까지입니다.
한 대 가볼까요?
예, 예, 심플하게.
심플하게?
와!
까?
누구예요? 아니, 올신화 하신 분이 저런 실수를 기둥 찍는 이유가 있다니까! 저는 이 파티를 하자고 한 적이 없습니다. 태상님이 하자고 했어요.
저도, 저도 한 적 없어. 아, 내가 죽었다. 아, 오케이, 괜찮아. 이거 마지막에 상관없어.
괜찮아.
상관없어.
괜찮아.
자, 내가 뭐 찍어놨어요.
자, 저 안쪽에 거.
엉덩이 쪽, 저쪽에 있어요.
저 육 퍼, 오 퍼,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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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로 찍어 눌러.
오른쪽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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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조기 퇴근하자.
형님 다 써야 돼. 형님 다 써야 돼. 다 써야 돼.
가서, 와우, 씨발.
모두 다 써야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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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 다 써. 치타, 치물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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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없어, 끝이야, 끝이야, 끝, 끝, 끝. 자, 마무리돼요. 사 퍼, 구십칠, 구십팔, 구십구, 백. 안 죽으면 된다.
안 죽으면 돼. 무조건 돼. 안 죽으면 무조건 돼. 안 죽으면.
이발.
제발, 제발.
아니야, 냥꾼들 믿을게. 죽지마, 아무도.
자, 개인대에 다 쓰세요. 지금 마지막에 지금 뭐 먹어야 돼. 뭐 먹어야 돼. 개인대가 개인대가 파도 오는 거 봐요.
자, 이거 더 피해.
파도 오는 거 봐요.
직방 있다, 직방.
왼쪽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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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얼른 하겠어요.
일단 피하는 거부터, 피하는 거부터.
하겠어요. 제가. 난나님이 왜 죽었어?
다 왔어, 여러분들. 집중해. 협회장님 딜 더 세게 뽑아줘요.
자, 엉덩이 쪽도 왼쪽으로 깔아놨어요.
자, 자, 잘 피해요.
보이시죠?
잘 피해. 삼 퍼.
이거 자, 오라는 준비. 아, 오라는 쓰신데? 자, 무조건 쓰 있어.
오라, 오라 써요.
있는 거 다 써요. 무조건 다 써요.
있는 거 다 써, 있는 거 다.
무조건 다 써.
겹치지 마, 겹치지 마.
빨리 죽어.
좋아.
빨리 죽어, 이거.
이 퍼, 이 퍼.
빨리 죽어. 빨리 죽어. 오케이.
가자, 푸딩님 죽고 힐. 피하고, 피하고, 마무리, 마무리, 마격. 마격 있나요? 요즘에 냥꾼 마격 있나요? 피해! 죽여! Kill him! Kill him! 잔디만세! 자, 형님, 그러면 다음 직업은 뭔가요?
없는데요?
지금 모두가 기대하고 있는데요?
빡센 직업 전사로 할까요?
전사로요? 제가 키워볼게요, 그러면요. 자, 그러면은 만약에 컨텐츠를 계속한다면은 올 전사 파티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수고하셨어요. 발드라켓 좀 열어주세요. 아! 법사가 없구나.